예, 오개닉 라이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원영입니다. 모든 중년들의 고민, 뱃살을 어떻게 뺄 수 있을까? 아, 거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사실 다이어트를 하려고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하죠. 뭐 소식도 하고 운동도 하고 여러 가지 뭐 다이어트 약도 먹고. 근데 많이들 실패하죠. 제가 오늘 실패하지 않는 확실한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 책을 간단히 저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러는데, 이 책은 탄수화물이 인류를 멸망시킨다. 탄수화물에 관한 종합적인 어, 내용, 종합적인 보고서 같은 책인데요. 이 책 중에서 가장 키포인트는 뭐냐면 비만을 어, 줄이기 위해서, 그, 어, 살을 빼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이다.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줄이면 뱃살은 저절로 빠진다 하는 게 키포인트예요. 그, 그러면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하면 왜 살이 찌고 줄이면 왜 살이 빠질까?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개념을 가, 가진다면, 아, 그래서 그렇구나, 이렇게 이제 앞으로 실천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몸은 일정한 양의 이제 포도당을 일정한 양으로 유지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정한 양만큼 보다 많이 섭취하면 그 포도당은 다 지방으로 축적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살찌고 뱃살 나오고 하는 것들이 무슨 고기를 많이 먹어서 뭐 그다음 지방을 많이 섭취해서 이런 쪽보다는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해서 남는 포도당이, 탄수화물이 들어가면 이제 포도당이 되잖아요. 그 포도당이 지방으로 축적된 것이 훨씬 많다. 그래서 이제 아, 이게 뱃살의 주범이 탄수화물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제 탄수화물을 줄이면 어떤 원리로 살이 빠지느냐? 아, 우리 몸에 이제 일정한 양의 이제 포도당이 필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탄수화물을 줄이면은 포도당이 부족하다고 느낄 거 아니에요. 그죠? 바로 거기서 이제 살이 빠지는 원리가 있는데요. 아, 탄수화물을 줄이면 우리 몸에서 필요한 포도당을 몸에 기존에 있던 단백질을 분해해 가지고 포도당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그 단백질을 분해하는 과정에서 또 지방도 같이 분해를 시켜요. 결국 쉽게 말하면 탄수화물을 적게 섭취하면 우리 몸에서 필요한 포도당을 어, 단백질을 분해시키고 지방을 분해시켜 가지고 에너지를 얻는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탄수화물을 적게 섭취하면 살이 저절로 빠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이제 탄수화물을 줄이면은 부수적으로 살 빠지는 것 이외에도 뭐 이런 고혈압, 당뇨, 그 다음에 대사질환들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어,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해서 어, 발생되는 것들이 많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저절로 없어지고요. 이 책 저자도 쌀밥 줄이고 그 다음에 어, 술을 사케에서 소주로 바꾸고 딱 두 가지만 실천했는데도 어, 한 십오 킬로그램가 육 개월 만에 빠지더라. 그만큼 이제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이 이제 살 빼는데 효과적이다. 그 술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그 예를 들어서 맥주라든지 사케라든지 포도주라든지 이런 쪽은 어, 양조주 계통, 곡주 계통이라서 탄수화물이 많습니다. 대신에 이제 소주나 데킬라, 위스키 뭐 그 이런 쪽은 어, 증류주 계통이라서 탄수화물이 적어요. 그래서 가급적 자기가 이제 그 어떤 비만에 좀 이렇게 신경이 쓰인다면은 술도 이렇게 바꾸는 것이 어, 현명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부수적으로 좋은 거는 음, 탄수화물을 줄이면은 어, 애주가들은 숙취가 많이 없어져요. 왜냐하면 이 숙취라는 거는 술을 많이 마셔서 오는 숙취가 아니라 탄수화물 때문에 오는, 어, 탄수화물을 어, 술과 함께 섭취하기 때문에 이제 숙취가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섭취를 줄이면은 숙취도 예방할 수 있다. 그리고 점심 때 이렇게 밥 먹고 나서 이렇게 졸리는 거, 이런 것도 다 탄수화물이 위에 들어가서 소화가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어, 위에 들어가면 체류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탄수화물이 어, 졸음을 불러온다. 근데 탄수화물 줄이기가 힘들다 그러잖아요. 아, 맛있는 쌀밥, 면, 빵, 그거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그 탄수화물은 당질이잖아요. 당질. 그걸 이제 포도당이 되는 당질이라고 그러는데 당질 중독 상태예요. 예, 몸에 필요해서 그 저기 그걸 먹고 싶은 것이 아니라 일종의 우리 담배 피는 사람들이 담배 피고 싶듯이 이렇게 탄수화물에 중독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당질 중독을 벗어나려면 여러-, 여러분들이 어, 평소 식생활을 할 때 조금 조금씩 줄여나가면서 밥 한 공기인데 반으로 줄이시고, 빵도 뭐 하나 먹던 걸 반으로 줄이시고, 이렇게 하다, 하다 보면은 그 당질 중독에서 서서히 벗어나서 탄수화물이 줄어들고 차라리 그것보다는 생선이나 고기나 채소 이런 것들을 많이 먹게 되는 그런 건강한 식생활로 바뀔 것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